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네코대모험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게임이 출시된 지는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피씨에서 게임이 실행이 안 돼가지고 이제서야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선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일단 메인 화면을 보면은 퀘스트, 팀 편성, 연금소, 아이템, 상점, 뽑기, 미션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, 첫 번째 퀘스트를 보면은 rescue quest, main story, 이벤트 퀘스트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살펴보도록 하죠. 요놈 레스큐라는 놈은 게임 진행 시 내가 클리어하지 못한 스테이지를 도움 요청하는 기능입니다. 해서 요렇게 보다가 아, 요거는 내가 깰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드는 곳이 있으면은 바로 요렇게 출발을 해서 도움을 주고 레스큐 보상을 받는 그러한 컨텐츠입니다. 그리고 메인 스토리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스토리들을 깨면서 또 새로운 보상들을 얻을 수가 있죠. 난이도는 normal, hard, very hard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벤트 퀘스트에서는 매일매일 바뀌는 이러한 퀘스트들을 깨면서 또 추가적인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냥코 대전쟁과 비슷하게 이렇게 cat power를 모으면서 우리의 병사들을 이렇게 출전을 시키는 방식, 포롱포롱. 그러면서 지켜야 할 것이 뭐냐, 바로 여기 보이는 이 귀여운 네코를 지키면 됩니다. 이렇게 보스까지 마무리를 하게 되면은 퀘스트 클리어 하면서 돈과 게임 내에서 얻은 상자를 통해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저도 이 게임을 시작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요. 그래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캐릭터를 보면은 오 성짜리 두 개, 이 오 성은 <laughs> 냥코대전쟁과 똑같이 ultra super rare입니다. 그리고 별 사 성짜리들은 바로 슈퍼 레어, 별 삼 성짜리는 그냥 레어, 별 이 성과 일 성짜리들은 모두 노멀 등급입니다. 그리고 이 게임의 특징은 요렇게 캐릭터도 뽑을 수 있는 반면 무기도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장비 또한 등급이 있어서 rare, super rare 다섯 개짜리는 ultra super rare겠죠. 이런 무기들을 장착시켜주게 되면은 캐릭터의 기본 스킬들 플러스 무기의 특수 스킬까지 추가되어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즉 아무리 좋은 캐릭터가 있어도 그거에 맞는 좋은 무기까지 있어야지 최고의 효율을 발휘할 수가 있죠. 일주일 동안 이 게임을 해본 결과 이 게임 꿀잼 각입니다. 자, 이 게임 모두들 시작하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